이번에 살펴볼 종목은 DL입니다. DL의 테마는 석유화학, 석유유가, 지주사 원자력, 천연가스 건설, 네옴시티, 제조 GTX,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재건축 골프, 골프장, 골프 네옴시티가 있습니다. DL은 1939년 부림상회로 설립되어 2021년 건설사업 부문을 DLENC로 인적분할, 석유화학 사업 부문을 DL케미칼로 물적 분할하여 지주회사 체제로 전환함, 제조 부문, 에너지 부문, 투자 및 기타 부문으로 사업 영역을 구분하여 운영 중이며, 제조 부문은 유화사업, 소재사업, 자동차 부품 제조를 영위하고 있음. 브랜드 로열티, 배당 수익, 임대 수익을 주요 사업으로 하며 고객 서비스 제공과 고부가 제품 판매를 확대하고 있음. DL은 석유화학 관련주로 분류가 됩니다. 종목 이름, DL 테마, 석유화학, 석유유가, 지주사 원자력, 천연가스 건설, 네옴시티, 제조 GTX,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재건축 골프, 골프장, 골프 네옴시티. 기업개요. 동사는 1999년 NCC 사업을 분사하여 한화석유화학과 여천 NCC를 설립하고 엔지니어링 사업과의 시너지 효과 제고를 위하여 대림엔지니어링을 흡수 합병함. 2021년 1월 건설업 부문은 DLENC로 인적 분할하고 석유화학 부문은 DL케미칼을 물적 분할하여 신설하였으며 존속기업 9, 대림산업은 지주 부문 영위. 2022년 3월 미국 석유화학회사 크레이탄 코어풀 연결회사로 편입하였으며 석유화학 제품, 자동차 부품 등의 제조와 에너지, 관광 레저, 부동산 개발 등의 사업을 영위, 재무 투자 부문이 부진, 자동차 산업의 성장 둔화로 자동차 부품 수주가 감소하였으나 폴리머 판가 상승 및 폴리부텐 시황 호조로 화학소재 매출이 증가한 가운데 태양광 모듈 수요 증가로 전년 동기 대비 외형 신장. 매출 증가에 따른 원가 및 판관비 부담 완화로 전년 동기 대비 영업이익률 상승하였으며 영업외수지 저하, 법인세 비용 발생에도 순이익 흑자 전환하였음. 전방 자동차 산업의 성장 부진에도 고부가 스페셜티 제품의 비중 확대로 화학소재 매출 증가가 기대되며 해외 발전 자회사의 실적 개선, 태양광용 POE 수요 확대 등으로 매출 성장 전망. 석유화학 관련주 DL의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에 대한 개인적인 생각. 1. 투자지표 분석. 2025년 6월 26일 기준 KRX 장마감 DL의 시가총액은 9,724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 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곱하기 현재 주가입니다. DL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피 283위입니다. DL의 상장 주식수는 20,955, 884주입니다. DL의 액면가는 5,000원이고 매매 단위는 1주입니다.
DL의 PER, 주가 수익 비율은 24.28배이고 추정 PER은 15.00배이며 동종업계 PER은 41.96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PER은 8.01배, EPS, 주당순이익은 3,947원, BPS는 181,662원, PBR은 0.17배입니다. 연도별 EPS는 2022년 12, 3,079원, 2023년 12, 5,894원, 증가율 291.426%, 2024년 12, 3,947원, 증가율 166.966%, 2025년 12, 2, 3,000원, 증가율 23.993% 입니다. 연도별 EPS 증가율이 25% 미만으로 캔 슬라임 투자에 적정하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연도별 ROE는 2022년 12, 1.81%, 2023년 12, 3.44%, 2024년 12, 2.25%, 2025년 12, 2, 1.65%입니다. 연도별 ROE가 17% 미만으로 캔 슬라임 투자에 적정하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PBR과 BPS는 각각 0.26배, 181,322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2.15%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5점 만점에 4.00이며 목표 주가는 50,333원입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는 2,845억 원, 1,507억 원, 4,125억 원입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는 982억 원, 1,210억 원, 948억 원입니다. DL의 재무를 보면 상장 폐지 위험이 낮아 보입니다. 최근 부채 비율은 161.91%이고 유보율은 5186.06%입니다. 200% 이하로 부채 비율이 적당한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2023년 결산 기준 업종별 재무 비율을 살펴보겠습니다. DL은 화학물질 및 화학제품 제조업, 의약품 제외에 해당하며 같은 업종에 177.0개의 종목이 있습니다. 1. 부채 비율. 업종 평균 부채 비율이 65.83%이고 DL의 부채 비율이 17.35%로 업종 평균보다 낮습니다. 이는 기업이 보수적인 재무정책을 유지했음을 나타냅니다. 이는 안정적인 재무 구조를 의미합니다. 낮은 부채 비율은 경제 변동성에 대한 내성이 높고 재무 리스크가 낮습니다. 이는 안정적인 수익을 기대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보수적이지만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하는 투자자에게 적합한 기업입니다. 장기적으로 안정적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2. 총자산 증가율. 업종 평균 총자산 증가율이 7.69%이고 DL의 총자산 증가율이 0.07%로 업종 평균보다 낮습니다. 이는 기업이 보수적인 자산 운용을 했음을 나타냅니다. 자산 증가율이 낮더라도 효율적으로 자산을 활용하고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안정적인 운영이 지속될 가능성이 큽니다. 안정적이고 보수적인 투자 성향을 가진 투자자에게 적합합니다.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하는 전략에 부합합니다. 3. 매출액 증가율. 업종 평균 매출액 증가율이 2.45%이고 DL의 매출액 증가율이 50.33%로 업종 평균보다 낮습니다. 이는 시장 점유율 감소나 경쟁력 저하를 의미할 수 있습니다. 매출 성장률을 개선하기 위해서는 새로운 성장 전략이 필요합니다. 매출 증가율이 낮은 기업은 시장에서 성장 잠재력이 크지 않아 성장주보다는 가치주로 분류될 가능성이 큽니다. 매출 증가율이 낮아 성장주로 분류되지 않지만 안정적인 수익을 내고 있고 현재 주가는 내재 가치보다 낮게 평가되어 있을 경우 저평가된 주식을 발굴하는 전략이 유효할 수 있습니다. 4. 순이익 증가율. 업종 평균 순이익 증가율이 19.71%이고 DL의 순이익 증가율이 44.24%로 업종 평균보다 낮습니다. 이는 비용 증가나 수익성 악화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수익성을 개선하기 위한 구조조정이나 비용 절감 전략이 필요합니다. 단기적인 어려움이 있는 기업이라도 구조조정 등의 개선 가능성이 있다면 저평가된 상태에서 투자 기회를 모색할 수 있습니다. 5. 영업이익 증가율. 업종 평균 영업이익 증가율이 4.97%이고 DL의 영업이익 증가율이 53.51%로 업종 평균보다 낮습니다. 이는 핵심 영업활동에서의 효율성 저하를 시사합니다. 영업이익 개선을 위해 전략적 변화가 필요합니다. 단기적으로는 도전이 있을 수 있지만 영업 구조를 개선할 가능성이 있다면 저가 매수 기회를 노릴 수 있습니다. 6. 총자본순이익률. 업종 평균 총자본순이익률이 0.07%이고 DL의 총자본순이익률이 2.25%로 업종 평균보다 높습니다. 이는 자본을 효율적으로 사용하여 높은 수익을 창출했음을 의미합니다. 자본 효율성이 뛰어나며 이는 장기적으로 투자 수익률을 높일 가능성이 큽니다. 높은 총자본 순이익률을 가진 기업에 투자하면 자본 효율성으로 인해 안정적이며 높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7. 자기자본 비율. 업종 평균 자기자본 비율이 63.94%이고 DL의 자기자본 비율이 85.22%로 업종 평균보다 높습니다. 이는 부채보다는 자기자본에 의존했음을 나타냅니다. 재무구조가 안정적이며 경제적 변동성에 대한 내성이 강합니다.
안정적이고 낮은 리스크를 선호하는 투자자에게 적합합니다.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2. 재무 분석 1. 손익계산서 분석. 지난 실적 대비 매출액, 영업이익, 지배지분 당기순이익이 증가하여 높은 주가 상승이 예상됩니다. 매출액이 4년 평균 10% 이상 증가하여 아주 뛰어난 기업이라 볼 수 있습니다. 2. 재무상태표 분석. 현금성 자산이 매출액 대비 223.23%로 적정하지 아니한 것으로 보입니다. 3. 현금 흐름표 분석. 현금 흐름표로 볼 때 당해 법인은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플러스, 투자 현금 흐름이 마이너스, 재무 현금 흐름이 마이너스인 우량기업형입니다. 영업활동 현금 흐름, 투자 현금 흐름, 재무 현금 흐름으로 보아 주로 영업활동을 통해 현금을 창출하고 이를 투자활동에 투입하면서도 여유 자금으로 차입금 상환과 배당을 실시하는 우량기업의 전형적인 패턴입니다. 이는 가장 이상적인 현금 흐름 조합으로 꼽힙니다. 3. 차트 분석. DL의 2025년 6월 26일 기준 KRX 장마감, 현재 주가는 46,400원이며 이는 전일 종가인 46,200원보다 200원 상승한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5일 종가들의 평균은 44,340원입니다. 현재 주식의 종가가 최근 5일간의 평균 종가를 상회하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상승 추세가 나타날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DL의 종가는 46,400원이며 DL의 현재 주가는 20일 이동 평균선 및 볼린저 밴드 중심선보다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는 최근의 주가 움직임이 상승세에 있음을 시사하며 주가가 통상적인 평균 수준보다 높은 수준에 있음을 나타냅니다. DL의 종가는 46,400원이며 DL의 현재 주가는 장기적인 흐름을 나타내는 지표 중 하나인 241 이동 평균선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는 과거 240일 동안의 평균 주가를 나타내는 이동 평균선을 기준으로 주가가 위에 위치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상황은 장기적인 관점에서 주가가 상승 추세에 있을 수 있다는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121선과 241선과 481선이 역배열을 이루어 있어 장기적인 추세가 불확실하고 불안정한 상태에 있다는 신호입니다. 오늘 종가와 20일 이동평균선 사이의 이격도가 113%이므로 약세장이 아닌 경우 20일 이동평균선과의 이격도 상에서는 매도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RSI가 62.21%로 특별한 신호로 보기 어렵습니다. 다른 기술 지표나 시장 조건과 함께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금일 석유화학 석유유가 지주사 원자력 천연가스 건설 네옴시티 제조 GTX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재건축 골프 골프장 골프 네옴시티는 거래량 18만 4,153주가 거래되었으며 거래대금 8,400 500만 원이 움직였습니다. 금일의 거래에서는 각 거래원이 얼마만큼의 주식을 거래했는지에 대한 정보를 살펴보려 합니다. 이를 통해 시장 참여자들 간의 거래 활동과 주식 시장의 동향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금일 매도 상위 거래원은 각각 신한투자증권에서 32,594주, 한국투자증권에서 16,578주, 미래에셋증권에서 16,368주, 모간스탠리에서 13,403주, 하나투자증권에서 10,418주를 매도하였습니다. 금일 매수 상위 거래원은 각각 한국투자증권에서 16,669주, 키움증권에서 13,415주, 미래에셋증권에서 11,899주, KB증권에서 11,707주, 유진투자증권에서 3,514주를 매수하였습니다. 최근 5일간 외국인 보유 비율 14.71%은 7,318주만큼 순매도를 하였으며 기관은 25,011주만큼 순매수하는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DL에 대한 개인적인 의견이었습니다. 투자 결정에 있어서는 개인이 사용하는 전략과 방법에 따라 결과가 다를 수 있습니다. 안전하게 투자하고 수익을 올리기 위해서는 자신에게 적합한 방법을 선택하고 신중한 분석이 필요합니다. 투자에는 항상 리스크가 따르므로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저의 의견은 참고 용도로만 이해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주식 투자에 관한 모든 결정은 투자자 개인의 판단과 책임에 따라 이루어져야 합니다. 제가 제시한 정보나 의견은 투자에 대한 일반적인 정보일 뿐이며 개별 투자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어떠한 투자에 대한 책임도 지지 않음을 알려드립니다. 석유화학 관련주 DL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